갑오년 일월 초일일 비가 퍼붓듯이 내렸다. 어머님을 모시고 함께 한 살을 더하게 되니 이는 난리 중에도 다행한 일이다. 늦게 군사훈련차 본영으로 돌아오는데 비는 그치지 아니했다. 신사과에게 문안하였다. 초이일 비는 그쳤으나 그대로 흐렸다. 나라 제삿날이라 공무 보지 아니했다. 신사과를 청하여 함께 이야기했는데 첨지, 백영남도 왔었다. 초삼일 맑음. 동원에 나가 공문을 적어 보냈다. 날이 저물어 관아로 들어와서 여러 조카들과 이야기했다. 초사일 맑음. 동원에 나가 공문을 적어 보냈다. 저녁에 신사과, 배첨지와 더불어 이야기했다. 남홍점이 영에 이르렀다. 그래서 그의 가족이 어떻게 분산되어 있는가에 대해서 물었다. 초오일 비, 비. 신사과가 이사 와서 이야기했다. 초육일 비. 동원에 나가 남평의 도병방을 처형했다. 저녁 내내 서류를 처, 처결했다. 초칠일 비. 동원에 앉아 공문을 적어보냈다. 저녁에 남의 길이 들어와서 마주 이야기하다가 밤이 깊어서야 헤어졌다. 초팔일 맑음. 동원방에 앉아 배첨지, 남의 길과 종일 이야기했다. 늦게 공무를 보았으며 남원의 도병방을 사용했다. 초구일 맑음. 아침에 남의 길과 더불어 이야기했다. 초십일 맑음. 아침에 남의 길을 맞이하여 이야기하다가 피란하던 때 고생하던 일들을 가추가추 말하면은 개탄함을 이기지 못했다. 십일일 흐릴에 비는 오지 아니했다. 아침에 어머님을 배웁기 위해 배를 타고 바람을 따라 바로 고읍내에 되었다. 남의 길, 윤사행, 조카 분과 함께 갔었다. 어머님께 가니 아직 주무시고 계시어 일어나지 않으셨다. 웅성대는 바람에 놀라 깨셨는데 기운이 아주 가물가물해 앞이 얼마 남지 않으신 듯하니 다만 애달픈 눈물이 흘릴 뿐이다. 그러나 말씀하시는데 착오는 없으셨다. 적을 토벌할 일이 급하여 오래 머무르지 못했다. 이날 밤 손수약의 아내가 죽었다는 기별을 받았다. 십이일 맑음. 아침을 먹은 뒤에 어머님께 하직을 고하니 잘 가거라. 나라의 치욕을 크게 씻어라 하고 두 번 세 번 타이르시며 조금도 이별하는 것으로 탄식하지는 아니하셨다. 선창에 돌아와서는 몸이 불편한 것 같아 바로 뒷방으로 들어갔다.
십삼 일 맑으나 큰 바람이 불었다. 몸이 몹시 불편하여 자리에 누워 땀을 내었다. 종팽수와 평세가 보러 왔었다. 십사 일 흐리면서 큰 바람이 불었다. 아침에 조카네의 편지를 보니 설날 아살 산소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무려 이백여 명이나 산을 둘러싸고 음식을 달라고 덤볐다고 했다. 놀라운 일이었다. 느지막이 동원에 나가 장계 올릴 것을 봉함하고 또 은흥을 면천시켜준다는 공문을 봉해 올렸다. 십오 일 맑음. 이른 아침에 남해길 및 여러 조카들과 함께 있다가 동원으로 나갔다. 남해길은 영광으로 가자고 했다. 조응진을 찾는데 대서류를 만들었다. 동궁의 분부를 전달하는 서한이 왔는데 군사를 거느리고 가서 적을 토벌하라는 것이었다. 십육 일 맑음. 아침에 남해길을 청에다가 작별하는 술자리를 마련했는데 나도 많이 취해서 늦게야 동원에 나갔다. 황득중이 들어왔다. 들으니 문학 유목민이 암행어사로 흥양에 들어왔으며 잔문서가 그의 손에 들어갔다고 했다. 어둘녘에 방답 첨사와 배첨지가 와서 이야기했다. 십칠 일 새벽에 눈이 오고 늦게는 비가 왔다. 이른 아침 배에 올라 여러 필, 여러 조카와 아들들과 작별하고 다만 분과 우를 데리고 떠났다. 이날 장계를 띄워보냈다. 오후 네 시께 와두에 이르니 역풍에다 썰물때여서 운행할 수 없어 닻을 내리고 조금 쉬었다. 오후 여섯 시께 다시 닻을 걷어 노량에 이르렀다. 여도 만호, 순천 부사, 이함 및 우후들도 와서 함께 잤다. 십팔 일 맑음. 새벽에 출발할 때는 역풍이 크게 일더니 창신도에 이르니 바람이 순하게 불었다. 그래서 돛을 달고 사량에 이르니 도로 역풍이 불고 비가 쏟아졌다. 사량 만유, 이연염과 순사의 군관 전윤이 보러 왔다. 전이 말하기를 수군이 건창으로 붙들어 왔다고 하며 원수 권율이 방해하려 했다고 한다. 예로부터 남의 공을 시기하는 것이 이 같은 것이니 무엇을 한탄하랴. 눌러 묵었다. 십구 일 흐리다가 늦게 맑아졌다. 바람이 크게 불었는데 해가 진 뒤에 더 거세어졌다. 아침에 떠나 당포 바깥 바다에 이르러 바람을 따라 반돛을 달고 순식간에 어느덧 한산도에 이르렀다.
사정에 올라앉아 여러 장수들과 이야기하였다. 저녁에 원수사도 왔다. 소비포에서 영남 여러 배의 사부와 격군들이 거의 다 굶어 죽게 되었다는 말은 참혹하여 차마 들을 수가 없었다. 원수사가 공현수와 이극함이 좋아하는 여자들을 모두 다 관계하였다고 한다. 이십 일 맑으나 큰 바람이 불었다. 살을 내듯 추워 여러 배의 옷 없는 사람들이 목을 움츠리고 추워 떠는 소리는 차마 듣기 어려웠다. 나간원과 우수사 우후 이정충이 왔다. 늦게 소비포 이영남, 웅천, 이운룡, 진해 원, 정항들도 왔다. 진해 원은 명령을 거부하고 진작 오지 않아 죄주려고 작정했기 때문에 만나보지 않았다. 바람은 다소 자는 듯 했으나 순천부사가 들어올 것이 염려되었다. 군량도 도착되지 않아 답답했다. 병들어 죽은 사람들을 거두어 장사지낼 차사원으로도 녹도, 만호, 송여종을 정해보냈다. 이십일 일 맑음. 아침에 본영 격군 칠백사십이 명에게 술을 먹였다. 광양 원이 들어왔다. 저녁에 녹도 만호가 와서 보고하는데 병들어 죽은 시체 이백십사 명을 거두어서 묻었다고 했다. 사로잡혀 갔다가 도망에 돌아온 두 명이 원수사의 진영으로부터 와서 여러 가지로 적의 정세를 이야기하는 것이었으나 믿을 수가 없었다. 이십 일 맑음. 날씨가 따뜻하고 바람도 없었다. 사정에 올라앉아 진해 정항을 시켜서 교서에 숙배례를 행하게 하고 종일 활을 쏘았다. 녹도가 병으로 죽은 시체 이백십칠 명을 거두어 묻었다고 했다. 이십삼 일 맑음. 나간 현감이 하직하고 나갔다. 흥양의 전선 두 척이 들어왔다. 최천보, 유황, 유충신, 정량들이 들어왔다. 늦게 순천부사도 들어왔다. 이십사 일 맑고 따뜻했다. 아침에 산여길로 목수 사십일 명을 송덕일이 거느리고 갔다. 영남 원수사가 군관을 보내어 보고하기를 경상 좌도에 있는 왜적 삼백여 명을 죽였다고 한다. 대단히 기쁜 일이었다. 평의지가 지금은 웅천에 있다고 하나 자세하지 않았다. 유황을 불러다가 암행어사가 붙잡아간 사건에 대해서 물은즉 문서들이 제멋대로 꾸며졌다고 했다. 놀라운 일이다. 또 격군에 대한 일을 들으니 아전들의 간악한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군령을 내어 소모군 백사십사 명을 붙잡아오라고 하고 또 흥양 현감을 독촉하여 군령을 보내도록 했다.
이십오 일 흐리다가 늦게야 맑았다. 송두남, 이상록 들이 새로 만든 배를 돌려 올일로 사부, 격군 백삼십이 명을 거느리고 갔다. 우수사 우후가 와서 아침을 함께 먹고 늦게는 활을 쏘았다. 우수사 우후와 여도 권관이 활쏘기를 겨루어 여도 권관이 칠 분을 이겼다. 나는 열 순을 쏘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스무 순을 쏘았다. 저녁 때 종허산이 술병을 훔쳐내다가 붙잡혔기에 곤장을 때렸다. 이십육 일 맑음. 아침에 사정으로 올라가 활을 쏘았다. 순천부사가 기일 어겼기로 벌을 주고 눌러앉아 공무 보았다. 활 열 순을 쏘았다. 오후에 사로잡혀 갔다가 도망해온 진주여자 한 명, 고성여자 한 명, 서울 사람 두 명을 데려왔는데 서울 사람은 정창현과 김명원의 종이라고 했다. 또 왜놈 하나가 스스로 와서 우리에게 항복하였다고 보고하였다. 이십칠 일 맑음. 새벽에 배 만들 재목을 끌어오기 위해서 우후가 나갔다. 새벽에 변유헌과 이경복이 들어왔다고 보고하였다. 아침에 충성수사 구사직의 회답 편지가 오고 어머님의 편지와 여필의 편지도 왔는데 어머님께서 안녕하시다고 왔다. 다행이다. 다만 동문 밖 해운대 옆에 횃불강도가 나타나고 미평에도 역시 횃불강도들이 들었다고 한다. 놀라운 일이다. 늦게 미조항 첨사 김승룡과 순천부사가 왔다. 아침에 소지와 그 밖의 공문을 처결하고 스스로 항복해온 왜놈을 신문에서 공술받았다. 원수사의 군관 양밀이 제주 판관의 편지와 말 한 장, 해산물, 귤, 유자 따위를 보냈기로 곧 어머님께 보내드렸다. 저녁에 녹도 복병한 곳에 왜적 다섯 명이 횡행하여 총질을 하기로 한 놈을 쏘아 목을 베고 남은 놈들은 화살을 맞고 도망갔다. 저물녘에 소비포, 권간, 이영남이 왔다. 우후의 배가 재목을 싣고 왔다. 이십팔 일 맑음. 아침에 우후가 보러 왔다. 종사관에게 공문을 써서 강진, 영리에게 주어 보냈다. 늦게 원식이 서울 올라간다고 왔기에 술을 대접하여 보냈다. 경상우수 이희득이 보고하기를 유재덕이 군사를 돌려 이달 이십오, 이십육 일께는 올라간다고 하며 또 위무사 홍문교리, 권엽이 도내를 순시한 뒤에 수군에도 들어올 것이라고 하였다. 또 화적 이산겸들을 잡아가두고 아산, 온양 등 고을에서 횡행하는 화적대 구십여 명을 잡아 죽였다고 하며 또 이코장이 근일 중 들어오리라고 했다. 저물녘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밤새도록 부슬부슬 내렸다. 전선을 만들기 시작했다.
이십구 일 비, 비. 종일토록 내리고 밤새도록 내렸다. 새벽에 여러 배들이 무사하다고 보고받았다. 몸이 불편하여서 저녁내 누워 신음하는데 큰 바람 거센 파도로 배가 안정하지 못하여 마음이 매우 산란하였다. 미주항 첨사가 배를 꾸밀 일로 돌아갔다. 삼십 일 흐리고 큰 바람이 불더니 늦게는 개고 바람도 조금 잦다. 순천부사와 우수사 우후와 강진 유해가 왔다. 미주항 첨사가 돌아간다고 인사왔기에 평산포에서 도망갔다가 잡혀온 군인 세 명을 그 편에 딸려 보냈다. 나는 몸이 편치 않아 종일 땀을 흘렸다. 군관과 여러 장수들은 활을 쏘았다. 이월 초일일 맑음. 늦게 사정에 올라가 공무 보았다. 청주사는 겸사복 이상이 임금의 분부를 가져왔는데 경상감사 한효순이 장계하되 좌도에 있는 왜적들이 힘을 합하여 거제로 들어가니 장차 전라도 지경을 침범할 것이라. 그대는 삼도의 수군을 합하여 적을 무찌르라는 것이었다. 오후에 우수사 우후를 불러 활을 쏘았다. 초저녁에 사도 첨사가 전선 세 척을 거느리고 진에 이르렀다. 이경복, 노윤발, 윤백년들이 도망가는 군인을 싣고 육지로 들어가는 배 여덟 척을 붙잡아왔다. 저녁 때 가는 비가 내리더니 얼마 안 되어 그쳤다. 초이일 맑음. 아침에 도망가는 군인들을 실어내던 사람들의 죄를 다스렸다. 사도첨사가 와서 전하기를 나간 원이 파면되었다고 했다. 늦게 사정에 올라갔다. 동궁에게 올린 장계의 회답이 내려왔다. 각 관포의 서류들을 체결하여 보냈다. 활 열 수는 쏘았다. 바람 형세가 조용하지 않았다. 사도첨사를 기한에 대지 못한 죄로 처벌하였다. 초삼일 맑음. 새벽내 꿈을 꾸었는데 눈 하나가 먼 말을 보았다. 이 무슨 징조인지 모르겠다. 식후 사정에 올라가 활을 쏘았다. 광풍이 크게 일었다. 우조방장이 왔는데 그에게서 역적들의 소식을 듣고 걱정되며 통분함을 이기지 못했다. 우후우후가 싣고 온 물건을 여러 장수에게 보내왔다. 원식과 원전이 와서 상경한다고 했다. 원식은 남해 원에게 쇠붙이를 바치고 면천 공문 한 장을 받아 가지고 갔다. 날이 저물어 막으로 내려왔다. 초사일 맑으나 바람이 새었다. 조식 후에 순천 부사와 우조방장을 불러 이야기했다. 늦게 본영의 전선과 거북선들이 들어왔다.
조카 봉과 이설, 이연량, 이상록들이 강돌천을 거느리고 왔다. 동궁의 명령이 왔고 찬성, 정탁의 편지도 가져왔다. 각 관포에 서류를 처결해 보냈다. 순천 부사가 보고하기를 무군사의 공문에 의거한 순찰사의 공문에는 진중에서 과거를 보이는 것이 어떠냐고 제의한 것이 아주 옳지 않으니까 처벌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었다. 가소로운 일이다. 조카 봉이 오는 편에 어머님이 평안하시다는 소식을 들으니 기쁘고 다행한 일이었다. 초오일 맑음. 새벽 꿈에 좋은 말을 타고 바위가 첩첩한 큰 산마루로 올라가니 아름다운 산봉우들이 동서에 뻗쳐 있고 또 산마루의 편평한 곳이 있기로 거기다 자리를 잡으려다 깨었는데 무슨 징조인지 모르겠다. 또 어떤 미인이 혼자 앉아 손짓을 하는데 나는 소매를 뿌리치고 응하지 않았으니 우스운 꿈이었다. 아침에 군기시에서 받아온 흑각궁 일백 장을 낱낱이 헤어 수결했고 화피 팔십구 장도 역시 계산하여 수결했다. 발포 만호와 우수사 우후가 왔기에 함께 식사를 했다. 늦게 사정에 올라가 순창, 광주의 생리들을 취재했다. 우조방장, 우수사, 우후, 여도, 권관들과 활을 쏘았다. 워수 권율의 회답이었는데 유격 심유경이 벌써 화친을 결정했다고 한다. 그러나 간사한 꾀와 교묘한 계책을 헤아릴 길이 없는 자들이라 전에도 노움들의 꾀에 빠졌고 또 이렇게 빠져들어가니 한탄스러운 일이다. 저녁 때 날씨가 찌는 것 같아 마치 초여름이나 된 듯하였다. 밤이 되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였다. 초육일 비, 비. 오후에는 개었다. 순천 부사와 조방장과 웅천 이운룡과 사도 첨사가 보러 왔다. 어두워서 홍량원과 김방재가 유자 삼십 개를 가져왔는데 생생한 것이 마치 새로 딴 것 같았다. 초칠일 맑음. 서풍이 크게 불었다. 아침에 우조방장이 보러 와서 지휘선에 속한 배를 타고 싶다고 제의하였다. 어머님께와 홍근우, 이숙도, 강인중 들에게 문안편지를 써서 조카분이 가는 편에 부쳤다. 봉과 분이 나갔는데 봉은 나주로 가고 분은 온양으로 갔다. 섭섭한 마음 금치 못하였다. 각 배의 소지 이백여 장을 처결하고 돌려주었다. 고성 현령 조응도의 보고에 적선 오십여 척이 춘원포에 왔다고 했다.
삼천포 권관과 가배량, 권관, 제만춘이 와서 서울 소식을 전하였다. 이경복에게 도피하는 격군들을 붙잡아 오라고 명령하여 내보냈다. 이날 군대를 다시 편성하고 격군들을 각 배에 옮겨 태웠다. 방답 첨사에게 도피자를 붙잡아 오라고 명령하였다. 낙안군수의 편지가 왔는데 새 군수 김준계가 내려왔다고 하므로 그에게도 도피자를 붙잡아 오라고 명령했다. 보성전선 두 척이 들어왔다. 소비포 권관이 보러 왔다. 초팔일 맑으나 동풍이 크게 불고 납시, 날씨가 몹시 찼다. 봉과 분이 배로 떠난 것을 생각하여 밤새도록 잠이 편하지 못했다. 아침에 순천이 와서 말하기를 고성 소소포에 적선 오십여 척이 드나든다고 하기로 즉시 제만춘을 불러 지형이 편리한지 여부를 물었다. 늦게 사정에 올라가 서류를 처결하여 보냈다. 경상 오병사의 군관이 편지를 가지고 와서 저희 상관 방직이의 면천에, 면천에 대한 일을 이야기했다. 진주에 피난해 있는 전 좌랑 이유함이 와서 이야기하다가 저녁 때 돌아갔다. 바다 위에 달이 밝아 잠이 오지 아니했다. 순천 부사와 우조방장이 와서 이야기하다가 밤 열 시께에 헤어졌다. 변준서가 당포에 가서 꿩 일곱 마리를 사냥해 가지고 왔다. 초구일 맑음. 새벽에 우후가 배 두세 척을 거느리고 소비포 뒤쪽으로 띠풀을 베러 갔다. 고성 현감이 왔는데 돼지를 가지고 왔다. 그래서 당항포에 적선 드나드는 것을 묻고 또 민생들이 줄여서 서로 잡아먹는다고 하니 장차 어떻게 살 것인가를 물었다. 늦게 사정에 올라가 활 십여 순을 쏘았다. 이유함이 와서 작별을 고하므로 그 자를 물으니 여실리라 했다. 순천 부사와 우조방장, 우수사, 우후, 사도, 여도, 녹도, 강진 수령들, 사천 기직남, 하동, 성천유, 보성현감, 소비포 권관들이 저물녘에 들어왔다. 무군사의 공문을 가져왔는데 시위할 군인들이 쓰기 위해서 장창 수십 자루를 만들어 보내라는 것이었다. 이날 동궁에 문책한 데 대해서 답을 보냈다. 초십일 이슬비와 큰 바람이 종일 그치지 않았다. 오후에 조방장과 순천부사가 저녁내 이야기하며 왜적 도발할 일을 의논했다. 십일일 맑음. 아침에 미조항 첨사가 보러 왔기에 술 석잔을 권해보냈다. 종사관 공문 세 건을 처결하여 보냈다. 식후 사정에 올라간즉 경상수사가 보러 왔다. 술이 여남은 잔 들어가자 미친 말이 많으니 우스운 일이었다. 우조방장도 역시 와서 함께 취했다. 저물어 활 세 순을 쏘았다. 십이일 맑음. 이른 아침 본영 타무선이 들어오는 편에 조카 군의 편지가 왔는데 선전관 송경령이 수군을 살펴보기 위해서 들어온다고 기별하였다.
오전 열 시께 적도로 진을 옮겼고 오후 두 시께 선전관이 도착하였다. 유서 두 통과 밀지 한 통을 합하여 세 통인데 한 통에는 명나라 군사 십만 명과 은 삼백 냥이 나온다는 것이요. 한 통은 흉적들의 뜻이 호남으로 가는 데 있으니 힘을 다하여 파수 보며 평세보아 무찌르라는 것이요. 그 속의 밀지에는 해가 지나도록 해상에서 나라를 위하여 근로하는 것을 항시 잊지 못하니 공로 있는 장수들로 아직껏 상을 받지 못한 자들을 적어 올리라는 것이었다. 서울 안의 여러 가지 소문도 듣고 역적들의 일을 들었다. 영의정의 편지도 가져왔다. 위에서 밤낮으로 애쓰시는 일을 들으니 감격과 그리움이 끝이 없었다. 십삼 일 맑고 따뜻했다. 아침에 영의정에게 회답 편지를 쓰고 식후에는 선전관과 다시 이야기하고 서로 작별한 뒤에 종일토록 배에 있었다. 오후 네 시께 소비포 사량, 영등포 만호가 왔다. 오후 여섯 시께 출발, 출발하여 한산도로 돌아오는 때에 경상군관 제홍록이 삼봉으로부터 와서 말하되 적선 여덟 척이 춘원포에 들어와 대었으니 들이칠만하다 했다. 그래서 곧 나대용을 원수사에게로 보내어 상의하게 하면서 작은 이익을 보고 들이치는 것을 큰 이익을 이루지 못함이라. 아직은 가만히 있다가 적선이 더 많이 나오는 때를 타서 무찌르자고 말을 전하였다. 미조항 첨사, 순천부사, 조방장이 왔다가 밤늦게 돌아갔다. 박영남과 송덕일도 돌아갔다. 십사 일 맑고 따뜻하고 바람조차 부드러웠다. 경상도 남해, 하동, 사천, 고성 등지에는 송희립, 변준서, 유황, 노윤발들을, 우도에는 변유헌, 나대용들을 점고하러 내보냈다. 저물녘에 방답첨사와 배첨지가 왔다. 본영 군량 이십 섬을 실어왔다. 정종, 배춘복도 왔다. 장헌춘의 면천 공문을 만들어 주었다. 흥양 원이 들어왔다. 십오 일 맑음. 새벽에 거북선 두 척과 보성배 한 척을 멍에 쓸 재목 치는 곳으로 보내어 초저녁에 실어왔다. 식후에 사정에 올라가 좌조방장이 늦게 온 죄를 신문했다. 흥양배를 검열한즉 허술한 일이 많았다. 순천부사, 우조방장과 우수사, 우후, 발포 만호, 여도 만호, 강진 현감들이 함께 와서 활을 쏘았다. 날이 저물어 순찰사가 공문을 보냈는데 조도어사 박홍로 등지에 복병을 파수하는 일로 장계하였던 바 수군과 수령을 이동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는 대답이 내려왔다는 내용이었다.
십육 일 맑음. 아침에 흥량과 순천 원이 왔다. 흥량 원이 암행어사의 비밀장계 초안을 얻어와서 보이는 바 임실 임홍상, 무장 이춘길, 영암 김성원, 낙안 신호는 파면하고 순천 부사는 탐관오리로 논란하고 담양 이경로, 진원 조공근, 나주 이용순, 창평 백유향 수령들은 악행을 덮어주고 청량하여 장계하였다. 임금을 속임이 여기까지 이르니 나랏일이 이러하고야 평정될 리가 만무하다. 우러러 탄식할 뿐이다. 또 수군 일족에 대해 징발하는 일과 장정 넷 중에 둘은 전쟁에 나가야 한다는 일을 심히 그르다고 말했으니 암행어사 유목민은 국가의 위급함을 생각지 않고 다만 눈앞을 꾸며갈 것에 노력하고 남쪽 지방의 종작 없는 소리만 믿으니 나라를 그르치는 교화라고 간사한 말이 악비에 대한 진위와 다를 바가 없다. 나라를 위하는 아픔이 더욱 심하다. 늦게 사정에 올라 순천, 홍량원, 우조방장, 우수사, 우후, 사도, 발포, 여도, 녹도, 강진, 광양 수령들과 더불어 활 열두 순을 쏘았다. 순천 감목관이 진중에 왔다가 돌아갔다. 우수사가 당포에 도착했다고 한다. 십칠 일 맑음. 따뜻하기가 여름 같았다. 아침나절 지휘선을 연기에 그슬리게 하고 활터 정자 위로 올라가서 거기에 각처의 서류를 처결해 보냈다. 오후 열 시, 오전 열 시께 우수사가 들어왔다. 행수, 군관, 정홍수와 도훈도는 군령으로 곤장 구십 대를 때렸다. 이홍명과 이미진의 손자가 왔다. 대나무로 총통을 만들어 왔기에 시험에 놓아본즉 소리가 나는 듯하나 별로 소용이 없었다. 우스웠다. 우수사가 들어왔는데 거느리고 온 전선이 오직 이십 척이니 한심스러웠다. 순천 부사와 우조방장이 와서 활 다섯 순을 쏘았다. 십팔 일 맑음. 아침에 배첨지가 왔고 가리포 이응표가 왔다. 식후 사정에 올라가 해남 현감 위대기를 전령 거역한 죄로 다스렸다. 우도 여러 장수들이 와서 현신한 뒤에 활 두어 순을 쏘았다. 오후에 우수사가 왔다. 때마침 원수사와 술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야기하지 못했다. 밤들면서 부슬비가 줄곧 내렸다. 십구 일 종일 부슬비가 내리고 일기가 찌는 듯했다. 사정에 올라 한참 혼자 있노라니 우조방장과 순천부사와 이웅명이 왔다. 조금 뒤에 손춘갑이 왔다고 하기에 불러들여 왜적 토벌하던 일을 물어보고 강개함을 이기지 못했다. 종일 이야기하다가 저물녘에 숙소로 내려갔다. 변존서가 본영으로 갔다.
이십 일 실비가 그치지 아니했다. 오전 열 시께 날이 번쩍 들었다. 몸이 불편하여 종일 나가지 아니했다. 무조방장과 배첨지가 와서 이야기했다. 우리 우수사 영공으로 배로 가더니 잔뜩 취해서 돌아왔다. 이십일 일 맑고도 따뜻했다. 몸이 불편해서 종일 신음하였다. 순천부사와 무조방장 어영담이 와서 견내량 복병한 곳을 가서 살펴보았다고 했다. 청주 의병장 이봉이 순변사에게서 와서 육지일을 자세히 이야기하였다. 의병장은 청주 영공의 인척이다. 해가 저물어 돌아갔다. 오후 여섯 시께 벽방 망보는 장수 제한국이 와서 고하되 구화역에서 왜선 여덟 척이 와 머물고 있다고 하므로 배를 풀어 삼도면 노산리 앞바다에 진격명령을 내리고 제홍록의 보고가 오기를 기다렸다. 이십이 일 날이 거의 샐 때쯤에서 제홍록이 와 보고하되 왜선 열 척은 구화역에 도착하고 여섯 척은 춘원포에 왔다고 하며 날이 벌써 새어서 미처 추격하지 못하였다고 하므로 다시 정찰하라고 명령하여 보냈다. 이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빠졌음. 이십팔 일 맑음. 아침에 사정에 올라 종사관 정경달과 함께 종일 이야기했다. 장흥부사 황세득이 들어왔다. 우수사를 처벌하였다. 이십구 일 맑음. 종사관과 아침을 함께 먹고 또 작별술을 마시며 종일 이야기하였다. 장흥부사도 함께했다. 벽방 망보는 제한국의 보고에 왜선 열여섯 척이 소소포로 들어왔다고 하므로 각 도에 전령하여 알리도록 했다.